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벤츠 에스 육십삼 AMG 포매틱입니다. 이천십오 년식으로 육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엔진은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핸들 리모컨과 paddle shift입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육만 천육백팔 킬로미터입니다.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블랙박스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